역시.
아, 내가 미안해.
음.
도와줘.
헐.
어떻게?
어, 지금이야!
어.
지금이야!
아!
어,
지금이야! 에? 에? 이게 뭐야?
뭐야.
어?
아니, 와, 진짜 개노잼.
어... 어, 병신 새끼.
어? 뭐야 이거? 어. 아마추어 잡아! 아마추어 잡아!
희망이다. 잘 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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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병해줘. 아, 되게. 아씨.
동명의 질주!
아니, 아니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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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
아!
으.
코리아. 세계관 최강자들의 싸움이다 진짜로.
겁나 안 죽어. 오, 뭐야, 뭐라 엄청 좋네.
병신?
죽여!
힐러 등장. 따다다닥 따다다다다.
개새끼야.
오도도도도도도. <laughs> 디아블로 개작살났는데? 저게 테라피 레벨이라 디아블로는 죽일 수 있는. 뭐야?
저거 잡자, 저거 잡자.
왜 안 돼?
응? 됐어? 괜찮니?
어,
에,
저 아이스 우리 철권. 아. 죽여 이거. 아니 날 던지면 어떡해! 야, 이 미친놈아!
어, 더블 더블 더블. 으짜!
<laughs> 아니 할아버지가 안 쓰러져. 아니 이제 잼통 구르기, 잼통 구르기. 데미지 봐. <laughs> 다 가라 프로토스 같은 게 가지고. 아니 그건 죽여내기야.
야, 역시.
인정하냐?
어 뭐야 개꿀?
인정하냐고. 아, 저 새끼 왜 인정해?
걔가 인정했어.
<laughs>
징. 와.
우와!
잡았어.
징.
와!
우와.
야.
어, 뭐야?
어, 개지렸다 방금.